안녕하세요. 이지경제 최정인입니다. 오늘은 디플러스기아의 쇼메이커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디플러스기아 미드 맡고 있는 쇼메이커 허수라고 합니다.
일단 앞선 경기 승리 소감 들어볼게요.
어, 이제 정말 지면 끝이라는 생각에 되게 열심히 했는데 오늘 승리로 이제 마무리할 수 있어서 되게 기쁜 것 같습니다.
사실 지난 T1전 아쉬운 패배가 있었습니다. 이후에 어떤 피드백이 있었을까요?
음, 어, 저희가 이제 진 세트들 다 좀, 음, 저희가 좀만 더 잘했으면 이겼을 분기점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이제 그런 거 얘기하면서 음, 남은 경기들 잘해보자 이런 얘기 나눴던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매치업에서 어느 라인이 좀 키포인트라고 생각하셨나요?
어, 오늘 근데 이제 피알엑스가 좀 정글 bottom 중심으로 잘 한다고 생각해서 어, 정글 bottom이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오늘 일 세트 초반 상대가 계속해서 미드를 노리는 플레이를 많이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중반에 블루 쪽 교전에서 대승을 거뒀어요. 이때 상황 기억나시나요?
어, <laughs> 그 이제 제가 아마 그때 top을 밀고 있었어가지고 음, 뭐 아래 너네들끼리 해라 나 없는데 알아서 해 했는데 어, 그냥 되게 긍정적인 콜들만 많이 들리고 음, 어, 알아서 이겨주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뭐 좋다. <laughs> 어, 버스 타야겠다 이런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사이드에서 라이즈로 애니를 솔로 킬 따내면서 복수를 하기도 했는데요. 후반으로 갈수록 애니보다 라이즈의 강점이 더 드러난다고 생각하시나요?
음, 확실히 좀 애니가 초반에 많이 세고 가면 갈수록 좀 힘이 떨어지다 보니까 어, 라이즈가 후반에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마지막 한타 한 방으로 게임이 끝난 느낌이 있었는데요. 쌓아 올리다가 넘어지는 실수가 아직도 나오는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을 보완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음, 저희가 이제 잘 굴리다가 좀, 음, 너무 잘하려다 보니까 좀 엎어지는 느낌이 있는데, 어, 그 부분을 좀 잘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일 세트 승리하면서 키아나 승률이 영 퍼센트를 계속해서 <laughs> 유지하게 됐는데요. 키아나 정글 승률이 안 좋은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이제 엘피엘은 키아나가 전승인 걸로 알고 있는데, 또 이제 상반되게 엘씨케이는 전패라서, 아, 이제 지는 이유에 대해 분석해보면 아직 음, 키아나에 대한 숙련도가 좀 이제 정글러들이 좀 낮다? 그렇게 분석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이 세트에는 베이가가 미드로 나왔는데요. 나오게 된 배경이 있을까요?
음, 어, 베이가 저도 오늘 할 줄 몰랐는데 사실 뭐 연습할 때도 한 판도 안 해봤는데 <laughs> 거의 한 삼 년 만에 한 판 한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어제 이제 씨엘 경기에서 베이가 아리 오공 상대로 한번 나왔는데 음, 뭐 게임이 그렇게 잘 풀리지 않았지만 괜찮다고 생각이 일단 그 은연중에 있었고 이제 오늘 밴 픽하는 과정에서 어, 이제 전체적인 이 아홉 개 챔피언 봤을 때 그냥 베이가가 제일 좋아 보여가지고 자신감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삼 세트는 아지르를 풀어주기도 했는데요. 이유가 뭘까요?
어, 어, <laughs> 아지르가 지금 워낙 오피긴 한데 좀 이제 어, 피어리스 특성상 이제 삼 세트 정도 가면은 좀 도박수를 던져야 될 때도 있다 보니까 음, 아지르 탈리아 나눠 먹고 잘해보자 이런 네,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삼 세트는 아쉽게 패배했지만 사 세트에서는 쇼메이커 선수가 즐겨하던 픽 중 하나인 조이가 나왔습니다. 소, 쇼시경 모드가 장착됐는데 자신 있게 달라고 한 픽이었을까요?
아, 네, 일단 조이가 음, 좀 최근에 이제 비디디 선수가 잘 하기도 했고 어, 저도 워낙 자신 있던 챔프기도 해서 원래 트리스타나 상대로 조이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그냥 아, 불편한 거 그냥 점화 들고 대충 반반만 가서 이제 value 봐야겠다 이런 마인드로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씨맥 코치님이 오고 많은 경기가 진행됐잖아요. 선수 개개인의 방향성이라든지 이런 게 전과 후가 달라진 게 어떤 게 있을까요? 구체적으로.
음, 어, 좀 그 전에는 이제 어, 씨맥 코치님이 합류하시기 전에는 뭔가 따로따로 한다는 느낌이 좀 강했는데 확실히 합류하시고 난 다음에 좀 저희 다섯 명이 게임을 이제 다 같이 바라보는 그런 시선 같은 게 좀 통일이 된 것 같아요.
어, 쇼메이커 선수 폼이 올라왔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동의하시나요?
<laughs> 어, 확실히 제가 일, 이 라운드 때보다는 좀 폼이 많이 올라온 것 같고, 음, 이제 T1과의 이제 진짜 멸망전만 남겨두고 있는데, 네, 그날 결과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또 제 폼 얘기도 결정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마지막 월즈 자리를 두고 T1을 상대하게 되는데 북벌을 향한 선전포고 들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마지막, 마지막은 아니죠. 이제 이기면 더 남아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월즈 진출하는 데 있어서 어, 내일 경기가 되게 중요하다 보니까 어, 음, 되게 잘 해야 될 것 같고, 음, 내일 근데 결과가 어떻게 됐든 진짜 올해 되게 우여곡절 많이 겪으면서 정말 열심히 해왔다고 생각이 들어서 어, 후회 없는 <laughs> 시즌이었던 것 같고 내일 경기도 이제 후회 없이 마실, 마칠 수 있도록 네, 잠 잘 자고 컨디션 관리 잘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디플러스 기아의 쇼메이커 선수 만나봤습니다.